네, 삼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 네, 뭐 앞이랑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에서 신에너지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지역은 인천이다 했는데요. 네, 결국 신재생에너지 생산량 전체에서 인-, 신에너지, 어, 총량이, 어, 신에너지 생산량 총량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곳은 인천이다 했고요. 인천 같은 경우 대략 보면 사분의 일 정도 되죠. 네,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봐도 되고요. 뭐 사분의 일 정도 되고요. 네, 그다음에 뭐 사분의 일이 넘는 곳이 있는지 보면 되겠죠. 여기 안 되겠고요. 여기도 안 되겠고요. 여기도 안 되고요. 여기 뭐 당연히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여기 십분의 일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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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는 없고요. 아예. 그러므로, 어, 인천이, 어, 가장 높겠네요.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에서 신에너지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지역 인천이다 맞겠고요. 자, 전국 태양광 에너지 생산량에서 전남 지역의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국 폐기물 에너지 생산량에서 전남 지역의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보다 높다 했네요. 자, 전국 태양광 에너지 생산량에서 전남 지역이 차지하는 비중은요, 전국 폐기물 에너지 생산량에서, 어, 폐기물에서, 어, 전남 지역이 차지하는 비중보다 높다 했는데, 자, 이쪽 보면요 대략 오분의 일 정도 되겠고요. 이쪽은요 사분의 일이 넘죠. 그러므로 태양광보다는 폐기물이 더 높겠네요. 차지하는 비중은요. 어, 그쵸. 그러니까 태양광보다 폐기물이 높은데, 어, 태양광 에너지 비중이 높다고 했으니까, 어, 니은 틀린 거 확인되겠네요. 자, 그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충남 지역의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에서 폐기물 에너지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했는데, 충남 지역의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에서 폐기물 에너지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은요. 어, 폐기물 에너지 생산량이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거 맞네요. 아마 뭐 여기 재생에너지라서 뭐 이걸 함정을 판 거 아닐지 생각되는데, 어쨌든 여기는 문제에서는 보기에서는 신재생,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에서 라고 했으니까 어, 이게 맞겠네요. 그러므로 넘지 않겠네요. 어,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맞겠네요. 네, 그래서, 어, 기역 디귿 그래서 정답 뭐 삼 번 되겠네요. 네, 삼 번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히 뭐 그렇게 뭐 까다롭거나, 어, 어려운 부분은 없었, 없을 것 같고요. 네, 뭐 글쎄요, 오히려 좀 제가 뭐 십구, 하여튼 그 압책형의 뒷번호 문제를 잘 기억은 안 나는데요. 뭐 기억이 안 나는 걸 봐서는 압책형의 뒷번호 문제들은 뭐 십, 십오 번 이렇게 이십, 이십 번 정도는 되게 어려웠던, 어려웠던 것 같은데, 뭐 뒤책형은 은근히 문제가 좀 뒤에가, 어, 좀 더 쉬운 느낌이 있네요. 음, 네, 기역하고 디귿 정답 그래서 삼 번 되겠고요. 뭐 표 이해하는데도 어려움 없고, 뭐 숫자가 많기만 할 뿐, 뭐 이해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네. 음. 네, 문제 삼십구 번의 정답 삼 번이었습니다.